자, 교과서 해볼게요. 자, 두 번째 예시는 자, Making Music with 에이아이래요. 에이아이 가지고 음악을 만드는 거. 자, lead to, lead to 뭐야? 뭐뭐로 이어지다 이거고. 여기 숙어 있네요. Not only A but also B. 그죠? 자, industry는 뭐죠? Industry 산업. 자, 그럼 해석. 에이아이 프로그램은 변화로 이어질 수 있다.
일단 내가 여기서 얘는 뭐야?
예술 세계에서뿐만 아니라 음악 산업에서도.
내가 태어난 그 다음에 일 차분의 제곱 마이너스 만약에 이천이십칠 년에
됐죠? 자, be able to 알죠? Be able to. Already는 이미 이런 뜻이고. 자, compose가 구성하다 이건데, 자, 우리 노래를 구성하는 게 뭐예요? 노래를 만드는 거죠. 작곡하다. 그죠? 뭐 만들다고 해도 되고. 자, 그 다음에 아예 적을까요? 뭐뭐에게 뭐뭐를, 옵션은 그냥 우리말로 그냥 옵션이라고 해도 되고, 옵션이 뭐예요?
내가
선택권 이런 거죠. 많은 선택권. 자, 그럼 해석 적어볼까요? 자, 이 프로그램들은 이미 노래를 작곡할 수 있고 그것들은 너에게 많은 옵션을 준다. 됐죠? 자, 자, 이 옵션을 준다니까 이제 선택할 수 있다 이렇게 한 거야. 알죠? 스타일이고 키는 여기서 이제 장 조성, 그지? 조성. C major 우리 피아노 칠 줄 알아요, 우리 친구들? C major 뭐예요? 다단조, 아니 다장조. A 마이너는 가단조예요. 알죠?
자, 우리 A minor, C major 이렇게 부르죠? 그 부를 때, 저거 할 때. 선생님 피아노 못 쳐서 손이 이래서. 알겠어요? <laughs> 피아노, 피아노 더 늦기 전에 피아노 한번 배우고 싶었는데 여기 옆에가 피아노 학원 옆, 어, 양쪽이 다 양쪽이 저쪽에 지금 그 하남교에 있는 데가 양쪽이 다 피아노 학원인데 아 저기를 한번 다녀볼까 그랬는데 없어졌어요. 맘먹기 전에 없어졌어요. 자, 그래서 해석. 자, 예를 들어서 너는 스타일과 조성을 선택할 수 있다. 여기서 키는 이제 뭐 그럼 키 좀 높여봐 할 때 그 키죠, 그죠? Such as 예를 들면 뭐뭐 같은이죠? 자, 예를 들면 뭐 C major나 A minor 같은 거죠. 오케이. 자, 그다음에 set은 여기서 뭐 설정하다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설정하다, 세팅하다. 자, 이거 세팅 좀 해봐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그렇죠. 자, 그다음에 how long the song will be 하죠. 자, 너는 또한 그 노래가 얼마나 길지를 설정할 수 있다. 자, 자, 여기서 문법 how long 의 주동, 그죠? 의주동 알죠? 그 다음에 how는 뒤에 형용사나 부사 딸려올 수 있죠? 그래서 how가 단독으로 쓰일 땐 어떻게, 이렇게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있을 땐 얼마나, 그죠? 얼마나 긴, 길지를. 금방 끝나요. 금방 끝나요. 넘기지 마세요. 빨리 빨리 할 거야. 자, once가 일단 뭐뭐 하면, 알죠? 모르겠어요. 이번에 교과서 바뀐 게 선생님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너무 그 쉬워. 이, 나, 이런 문장 구조나 이런 게 뭐 내용 내용은 교과서는 원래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 않고, 알죠? 근데 이제 문장 구조 같은 게 너무 쉽더라고. 자, 일단 뭐뭐 하면 이라는 뜻도 있고, produce는 생산하다, 노래, edit는 뭐예요? 편집하다, 알죠? 그다음에 as it is 하나 적을까요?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이렇게 이런 뜻이에요. As it is, 있는 그대로 뭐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럼 해석. 자, 일단 너가 정보를 입력하면 그 프로그램은 노래를 생산할 것이다. 자, 어떤 노래요? 너가 편집할 수 있거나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됐죠? 자, 이거 꾸며주는 건데 이거 무슨 격이에요? 주격이에요? 목적격이에요? 뒤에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목적격이죠. 그럼 어떻게 될 수도 있어요? 생략할 수 있죠. 자, 그리고 목적격이니까 뒤에 볼까요? 너는 편집할 수 있다. 뭐를이 없잖아. 그지? 사용할 수 있다. 뭐를이 없잖아. 그죠? 여기 노래가 들어가는 거죠, 원래. 자, 그 다음에 여기 내용은, 자, 선생님, 그러니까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에이아이 챗지피티에다가 어떻게 어떻게 만들어줘 해가지고 만들었어. 그 다음에 그걸 그대로 사용해도 되고 아니면 어떻게 할 수 있다. 편집할 수 있다. 좀 바꿀 수도 있다. 그거죠. 딱 고정된 게 아니니까. 자, 그 다음. 자, furthermore, 게다가. 자, 그 다음에 generate는 만들다죠. 발생시키다. 그지? 동사로. 자, imagery는 이미지예요. 이미지.
게
commonly 흔히.
뺐는
됐죠? 흔히.
실제 생활에서
자, possibility 가능성. 됐죠?
그러면 이제
자, 그럼 해석.
이게
게다가
십 년 동안 다 가는 돈이야.
컴퓨터로 만들어진 이미, 이미지는
매년 십오만 원 모은 거랑 그냥 십팔 년을 돈 받은 거랑 하려면은 십팔 년을 좀
괄호치고 흔히 씨지아이로 알려진
옛날에 모았잖아.
괄호 닫고
그냥 한 번 돈 갖고 안 했잖아. 근데 그 돈이 이백만
음악 산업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다.
오라는 돈이야. 지금 우리가 십오만 원이라는 돈을 열 번 열 번. 그럼 실질적으로 영이라는 상황에서 백오십만 원에
자, 요 이미지 입장에선 뭐야? 만들어 진 거니까 여기 피피 쓴 거죠.
영이가 진짜 많지.
그 다음에 여기 괄호를 쳤지만 이렇게 콤마 콤마로 찍어도 되는 거야. 그지? 그러면 이거 피피니까 그냥 꾸며준다고 보면 돼요. 그죠? 그 다음에 요 씨지아이가 씨지아이죠? 그죠? 뭘 오야 이놈의 지집이야. <laughs> 알겠어요? 오케이. 그거라고 알려진 흔히. 됐죠? 자, 그럼 여기 볼까요?
자, virtual은 뭐예요? 가상의. 우리 브이알 하죠, 브이알. 브이알이 뭐예요? 가상현실. 그지? 그래서 virtual reality. reality. 그지? 그래서 가상의 현실. 가상현실. 자, 인플루언서죠. 서. 그지? 우리 그 저기 뭐야? 팔로워 많은 사람들, 그지? 인플루언서. 자, extremely는 very요, very. 극히 뭐 이런 뜻이야. 매우 이렇게 되고. 자, realistic 현실적인. face, body, voice 다 알죠? 자, 그다음에 release 여기서는 발매하다, 발표하다 이렇게 해도 돼요. 발매하다. 그러니까 release가 뭔가를 방출하는 거야. 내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영화도 release 한다고 그래요. 영화는 release 하는 거 뭐라고 해요? 개봉. 그지? 여기서 이제 노래니까 뭐 발매한다 이렇게 했다, 그렇게 해석하는 거야. 자, several은 몇 개의 이런 뜻이죠. 몇 개의. 자, 그럼 해볼까요? 여기까지가 주어거든. 자, 극도로 현실적인, 극도로 현실적인 얼굴, 신체, 그리고 목소리를 가진 가상의 인플루언서들은 이미 몇 개의 노래를 발매했다. 됐어요? 자, 요 influencers가 주어고 여기 have가 동사죠? 그지? 그 다음에 요 with는 이거 이런 걸 가진 이렇게. 자, 얘는 얘 꾸며주는 거니까 ly 붙는 거고, 그죠? 현실적인. 요즘에 있어요? 이런 거? 아, 있어요? 어?
누구시?
어. 어, 선생님 왜 이런 거 못 봤지? <laughs> 선생님, 선생님 어렸을 때 사이버 가수라는 애가 있었거든.
아담. 아담, 아담.
아담, 그래, 아담. 아담. 그때는 좀 이게 어색했잖아. 근데 지금은 이제 에이아이니까 더. 근데 진짜로 있, 요즘에 있어요? 이름이 있어? 걔도? 있겠지, 이름이. 어, 근데 왜 못 봤어?
아이돌 그룹이에요.
아, 그룹이야 또? 어휴, 어, 어휴 깜짝.
일 위도 했어요, 일 위. 막 콘서트도 열어요.
어우.
진짜 최악.
<laughs> 어. 우리 친구들 아담을 어떻게 알아? 사이버 가수 아담.
쌤이 알려줘, 학교에서.
아, 진짜? <laughs> 진짜 옛날인데.
졸라 어색했는데 그때. 자, 그다음 자, 그다음에 followers 알고 소셜 미디어 알죠? Human singer 다 됐고. 자, 그들 중 일부는 소셜 미디어에서 많은 팔로워들을 가지고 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요 them이 누구 가리키는 거예요?
가상.
네, virtual influencer죠? 브이아이라고 할까요? V I S, 그지? 자, 그래서 이거 왜 그러냐면, 자, 여기 지금 문장을 분리해가지고 마침표니까 some of them이지만, 그죠? 여기가 만약에 콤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Some of, 자, 사람이야. 인플루언서라고 해야 되니까, 그죠? 그럼 뭐야? Some of whom 되는 거죠. 콤마면. 뭔 말인지 알죠? 이거? 콤마 which랑 똑같은 개념인데 앞에 뭐만 있는 거예요? Some만 있는 거야. 근데 사람, 이게 얘네가 사물이 아니라 사람이니까 뭐 쓰는 거예요? Whom 쓰는 거야. Some of whom. 사물이면 some of which 쓰면 돼요. Which는 목적격도 which니까. 이해되죠? 사물일 때는. 그래서 whom 쓴다. 쓸 수 있다. 연결될 때는. 근데 이거는 또 인플루언서를 가상의 인플루언서를 또 사람이 아니라 사물로 보면 which도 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어쨌든 콤마면 관계대명사를 써야 된다. 알죠? 자, 그 다음에 realistically는 현, 사실적으로 이거고, 크리에이터 알죠? 크리에이터 창조자, 창작자, 그지? 자, 그러면 자, 이런 유형의 가상의 음악가들은, 아, 여기 해석 안 좋네요. Just like a human singer. 자, 인간 가수처럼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 위에 인간 가수처럼, 인간 가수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just like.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이거. 자, 이러한 유형의 가상의 음악가들은 사실적으로 말하고 움직일 수 있다.
자, 뭐로? 인간 창작자의 도움으로. 오케이? 자, 여기는 얘 없어도 말 되니까 얘가 쓰는 거죠. 그지? 자, 한번 끊었다가.